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특수교육법에 따른 의무교육 대상자 장애 유아들이 유치원에 다니는 어린이들과 교육 환경에서 일부 차별을 받고 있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장애 아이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의 실태를 알아봤습니다. 서산시가 31일 성일종 국회의원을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가세로 태안군수가 SBC 서산방송과 단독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장애 아이들을 위한 교육시설이나 전문 인력 부족은 장애 아동들의 열악한 교육 환경을 보여주는데요. 20년 가까이 장애아 전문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의 상황도 좀처럼 나아지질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들을 위한 장애아 전문 어린이집입니다. 만 0세부터 만 12세까지 신체적, 정신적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다니고 있는 곳으로 지난 19년 동안 운영돼 왔습니다. 이러한 장애 아동 대상 전문 어린이집은 전국에 180여 곳, 운영되지 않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그나마 운영되고 있는 어린이집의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장비 보조비를 주는데 그 장비비에서 일반 비장애 어린이집 애들하고 장애 어린이집하고 차등을 좀 뒀으면 좋겠는데, 일반 비장애 어린이집에서 교재교구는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그 돈 가지고. 근데 장애 어린이집에서는 패러슈트라든지 이런 그 특수의자 같은 거를 한 대를 사질 못해요.
장애 아동들의 특성과 장애 정도가 고려되지 않은 채 운영비가 지원된다는 것입니다. 올해부터 지정된 곳에서 평가 인증을 유지하는 전국 어린이집의 영유아 교구비로 책정된 금액은 연평균 100만 원으로 장애아 어린이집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외부 활동이 많이 필요한 아이들의 차량 운영으로 지원되는 비용은 월 80만 원 선의 유류비가 전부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 시설에서 그 차량을 구입하다 보니까 큰 돈이 없고 그러니까 할부로 쓴단 말이에요. 그럼 한 달 할부금이 한 140에서 150만 원 정도 나가는데 요게 이제 운영비에서 나가요. 또 우리가 외지에 이렇게 그 애들하고 이제 나갈 때 장애인들은 꼭 필요하게 많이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어요. 꼭 그렇게 해줘야 되고, 그 차량을 탈 때도 우리가 차가 세 대가 있지만 교사 하나에 아동 하나란 말이에요. 외출 나갈 때는.
그러면 20명이 나가면 40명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 교육해주는 특수교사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교사들이 임용고시를 패스하면 일의 강도나 수당 등에서 더 처우가 나은 유치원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장애가 이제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는 자폐성 장애도 있고 이제 늘 누워만 있는 뇌성마비 아이들도 있는데 저희가 항상 안아줘야 되고 한시라도 눈에 뗄 수 없는 아이들인데 한 선생님이 3명의 아이들을 본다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전국 장애아동 보육단체는 장애 영유아들이 특수교육기관으로 명시된 유치원과 동등한 수준의 의무교육 지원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내용의 관련 법 개정안 통과를 국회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사회가 아직은 그 학력 중심의 사회다 보니까 장애인들이 의무교육을 안 받게 되면 사실은 교육 기회가 이제 박탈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사회 진출이 이제 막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뭐 결국은 직장을 구하기도 어렵고 또 경제적인 또 빈곤 상태에 빠지는 그런 악순환이 좀 우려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또 사실 우리 사회가 아직도 장애인에 대한 뭐 권리를 인정해 준다거나 배려를 좀 해주는 그런 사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여러 분야에 상존하고 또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의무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으면 더욱더 그 어떻게 보면 차별된 그런 구조 속에 이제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바람이 있다면 현재 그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그 제3조에도 보면 특수교육 대상자에 대해서는 만 3세 미만의 경우 장애 영아들 그런 경우는 교육을 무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또 유치원에 다니는 장애 아이들 경우에는 이제 의무교육을 하도록 돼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비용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이제 부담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좀 의무를 좀 충실히 이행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국가 차원에서 뭐 되지 않는다면 자치단체에서 이런 장애 영유아들을 위한 어떤 지원 이런 것을 할 수 있도록 그 조례를 만들어서 지원해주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장애 아동들이 당연한 의무교육을 받을 수 있는 사회적 관심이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서산시가 31일 성일종 국회의원 초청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서산시 초청으로 열린 이날 간담회는 성일종 국회의원과 보좌관, 관계 공무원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맹 시장은 모두 발언에서 올해 확보한 정부 예산이 지난해보다 250억 원 가까이 늘어 1,000억 원이 넘는다며 국비 확보에 힘써준 성 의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늘어서 1,000억 원이 넘는데 이 많은 부분이 우리 성일종 의원님께서 국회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정부 예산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 발언한 성일종 의원은 공직자 여러분이 시의 미래를 만드는 데 더 책임을 가지고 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시민의 안위와 행복을 위해 뽑힌 국회의원으로서 시민을 배신하는 부끄러운 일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서산 시민이 뽑아준 사람이기 때문에 서산 시민의 이 지역을 위해서 서산 시민의 안위와 행복을 위해서 일해야 될 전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제가 뒷주머니 차거나 제가 아니면 나쁜 거하고 결탁을 해가지고 서산 욕먹이는 일은 절대로 안 할 겁니다. 그건 시민에 대한 배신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담회에서 보고된 주요 현안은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 조성 사업과 생애 주기별 산림휴양복지숲 조성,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사업과 서산비행장 민항 유치 사업 등 모두 15건이 성 의원에게 보고됐습니다. 성 의원은 운산면 신창리 일대 국유림의 생태 휴양숲을 조성하는 계획에 대해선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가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한다면서도 사업을 추진하면서 난관도 있을 것으로 예상돼 앞으로 깊이 있는 논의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자고 답했습니다. 간담회는 약 1시간가량 진행되며 맹 시장과 성 의원, 보좌진들과 참석한 공무원 전원이 기념사진을 촬영하며 마쳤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가세로 태안군수가 SBC 서산방송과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단독 인터뷰에서 군이 추진하는 현안 사업들의 진행 상황과 앞으로의 정책 방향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인터뷰 진행은 신규환 신성대 사회복지과 교수가 사회를 맡아 집무실에서 약 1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을 했던 그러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지켜낼 것인가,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대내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관행을 바꾸는 것, 그리고 업무의 파라다임을 바꾸는 것에 치중을 했고요. 외부적으로도 어떻게 하면은 국민들의 뜻에 부응할 것인가, 그리고 국민들의 뜻에 따르는 사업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고민을 함께 하면서 나름대로 소통과 또 탐구를 좀 했다고 그럴까요?
태안군의 100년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추진하고 있는 광개토 대사업에 대해선 서해안권의 교통망 확충을 통해 열악한 도로 환경을 벗어나는 게 핵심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전국에서 고속도로 없는 곳은 네 가운데인데 그중에 태안이 거기에 포함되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만대와 대산을 잇는 교량 이런 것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오는 많은 사람들이 애둘러서 크게 우회하는 그런 불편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이 광개토 대왕의 광개토 사업의 하나의 핵심 포인트고요.
다른 지자체보다 앞서서 해상풍력발전소 사업을 추진한 배경에는 공해 없는 지역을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공해 없는 큰 사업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끝에 만리포 해변에서 25km 떨어진 그곳에 400메가와트의 큰 풍력발전소를 좀 건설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공법의 전제가 어로행위에 전혀 지장이 없고 또 관광과 접목할 수 있는 그러한 풍력발전소라야 한다라고 생각한 끝에 남동발전과 서부발전 공기업이 두 개가 우리와 함께 MOU 체결해서.
가세로 군수는 미세먼지 저감 대책으로 석탄 발전소의 진입을 금지하고 측정기를 추가로 설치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가세로 군수의 단독 인터뷰는 KT 올레 TV 채널 789번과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30초 뉴스입니다. 충남환경운동연합이 31일 충남도청 브리핑실에서 노후 석탄화력발전소 수명 연장 추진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당진, 보령, 태안화력 등 총 10개의 충남 소재 노후 석탄화력발전소가 수명 연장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며 그동안 수명 연장 추진 사실을 숨기고 환경설비 성능 개선 사업을 진행한 것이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대책인 것처럼 포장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연합은 미세먼지, 온실가스 주범 노후 석탄화력 수명 연장을 중단하고 탈석탄 로드맵을 수립하는 한편 재생에너지로 에너지 전환을 추진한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늘보람 봉사단은 지난 31일부터 열흘간 시청 앞 광장에서 이웃돕기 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떡국과 가래떡, 통배추 등의 상품 등이 판매되고 판매한 수익금은 모두 불우이웃돕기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산시 장애인체육회가 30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2019년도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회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총회에서는 올해 예산을 확정하고 장애인 체육 발전에 힘쓴 공로자에 대한 보상을 수여했습니다. 장애인 체육회는 김일국 충남지체장애인협회 서산시 지회장과 유용철 정우건설 대표, 서성웅 가교공인중개사 대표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맹정호 시장은 새해 시민과의 소통 정치를 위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8일 부춘동, 29일 지곡면, 30일 성현면을 찾은 맹 시장은 지역 현안 사업들의 추진 현황을 주민들에게 설명하고 갈등 사항 등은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곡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된 시민과의 대화에서는 공공하수처리 시설 증설 방안과 농업용수 재이용 사업, 국가해양정원 조성 사업 등 관련 건의사항들이 나왔습니다. 다음 시민과의 대화 일정은 12일 수석동, 13일 해미면, 18일 부석면 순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대산읍 주민자치위는 지난 25일 희망의 2019 신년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기해년 희망찬 새해를 기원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음악회는 대산읍과 대산농협의 후원으로 작곡가 손창수 씨와 성악가 황건식 씨 등 대산 지역의 출신 가수들이 함께하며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희망의 2019 신년음악회는 작년에 이어 3회째를 맞는 공연으로 회를 거듭할수록 많은 지역 출신 가수들과 유명 음악 예술인들이 출연해 읍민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조종분 해미갤러리에서 박동수 화가의 2019 작품 전시회가 열립니다. 서산 출신의 박동수 화가는 파리 8대학 조형예술학과의 대학원을 졸업하고 프랑스에서 신비의 작가 칭호를 받기도 하면서 활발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전시회는 3월 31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주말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진행됩니다. 대산읍 삼길포 마을회와 마을회 선거관리위원회는 화곡 삼리 이장 선거에서 마을 이장을 선출했습니다. 이날 이장 선거는 기호 1번 김승환 씨와 기호 2번 김영태 씨, 기호 3번 김성용 씨의 세 후보들의 열띤 경합 속에서 질서정연하게 치러졌는데요. 투표 결과 기호 1번 김승환 씨가 71표를 얻어 59%의 득표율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당선됐습니다. 김승환 당선자는 당선 소감으로 주민 뜻을 명심하고 마을과 주민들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주의 문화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매주 새로 나온 책들과 서산시립도서관에서 추천하는 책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이원민 주무관님 나오셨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인지면에 있는 작은 도서관에 찾아왔습니다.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인데요. 이번 연휴가 길다 보니까 집에서 그동안 못 읽었던 책들을 읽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설 명절과 관련된 재미있는 책들을 소개해달라고 요청드렸었잖아요.
예.
네, 이번에 어떤 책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예, 제가 좋은 책들을 많이 골라봤지만은 명절 때는 제사도 지내셔야 되고 운전도 하셔야 되고 할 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짧으면서도 명절하고 어울리는 책 두 개를 선정했습니다.
네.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뚜루 작가의 애정만 있는 가족이 무슨 가족이라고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웹툰을 출판물로 만든 책인데요. 기존에 우리 만화가 좀 복잡한 예술적인 형식과 내용을 가지고 만들었다면은 이 책은 정말 간결한 내용, 일상에서 느낀 내용을 그대로 아주 간단한 기법으로 표현했는데요. 이 책의 내용은 우리 가부장적인 가정에서 자라는 한 여성이 그 가부장적인 가정과 갈등을 겪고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글로 쓰고 그리고 그거에 그림을 더한 만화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우리 명절에서 가장 큰 갈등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 그리고 가족관계, 가부장적인 아버지 이런 것에 대한 갈등에 대해서 심도 깊게 생각을 해보고 비현실적인 해결이 아닌 현실적인 포용과 이해 이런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하나의 길을 제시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명절 스트레스에 지치실 때 이 책을 한 번씩 꺼내보신 다음에 조금 조금씩 읽어보시면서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대화를 다시 한번 했으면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이 책은 아버지와 딸을 소재로 가족의 의미를 되짚어 볼 수 있는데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간의 갈등을 그림이 있는 만화로 재미있게 풀어냈습니다. 다음 소개해 주실 책은요?
예, 김난지 글작가, 최남희 그림작가의 떡이 최고야라는 책입니다. 오늘날 우리 아이들은 사실 저도 그랬지만 명절날 우리 고유의 음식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스턴트 음식을 사달라, 햄버거를 사달라, 치킨을 사달라 하는 아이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아이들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 책에서는 떡을 위인화한 운동회 팀이 나와서 서로 줄다리기를 벌입니다. 이 줄다리기를 벌이면서 각자 떡의 특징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인스턴트 음식에 길들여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전통 고유의 음식의 매력을 이 책을 통해서 어필하심으로써 아이들에게 올바른 식습관을 심어주시고 그리고 또 명절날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우리의 전통 먹거리인 떡을 소재로 재미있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었는데요. 책에 나오는 각각의 떡이 지닌 유래와 의미를 알아볼 수도 있었습니다. 이번 주 두 권의 책을 통해 여러분의 설 명절이 더욱 풍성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책 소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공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SBC 서산방송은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아래 나가는 자막의 연락처로 여러분의 다양한 제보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예보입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충남 대부분 지역이 맑겠습니다. 월요일 서산시 아침 기온 영하 2도, 낮 기온은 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끝으로 사회 각계각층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주요 인사들의 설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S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산문화원장 이준호입니다. 설은 우리 고유의 명절입니다. 설을 혹은 원단, 혹은 원일, 신일, 연두 여러 가지 말을 쓰지만 우리는 신일이라는 말을 조상 대대로 많이 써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으로 시작하는 설은 첫날이기 때문에 조심스럽다. 모든 걸 삼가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해라 하는 뜻에서 신일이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여러분, 금년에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새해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또 고모님 이렇게 계시고 또 우리 명예회장님 계시고 이렇게 셋이 새해 인사를 드리게 돼서 참 뜻깊습니다. 하여튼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서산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또 저희들 또 출향인들도 더욱 열심히 해서 우리 서산이 빛낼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또 제 인천 서산 시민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서산에 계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재인천 서산 시민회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19년도에는 국군이 융성 발전하는 희망찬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됐네요.
재경 서산시 향우회 회장 김태신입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고향을 방문하신 출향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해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 재경 향우회는 서울과 경기 지역에 살고 있는 서산을 고향으로 둔 출향인들의 친목단체입니다. 저희들은 비록 객지에서 살면서 활동하고 있지만 한순간도 우리 고향 서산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서산은 어머니 품처럼 항상 저희들을 묵묵히 기다려주고 방문할 때마다 포근함으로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또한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며 나도 서산 사람이라는 자부심과 함께 서산 시민 여러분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지난해에도 저희들은 재경 출향인들과 고향 서산과의 연결고리가 되고자 노력하였으며 고향부흥 행사 등 교류 활동을 통하여 오히려 저희들이 많은 격려와 힘을 얻었습니다. 기해년 새해에도 늘 고향과 함께하는 향우회, 젊어지는 향우회, 콩 한쪽도 나누는 향우회가 되고자 향우들 간 서로 사랑으로 뭉치고 상부상조하며 고향 서산의 발전이 도움이 되고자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출향인 여러분과 이 많은 참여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고향을 방문하신 출향인 여러분, 밝아오는 새해에도 더욱 활기찬 한 해가 되시고 소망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태안 마을에 사랑을 해주시고 많이 찾아주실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고 우리 태안을 사랑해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산 당진 홍성 태안 지역 식자재 물가 안정 수호자, 야채 과일, 정육, 수산 공산, 충남 서북부 최대 규모 이 모든 식자재가 원스톱으로 1만여 식자재 전용 상품 구색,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춰 진화하는 마트 왕마트.
현지 직송으로 유통 마진 없는 저렴한 가격. 야채, 과일, 정육, 수산, 직영 운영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 다양한 식자재 품목을 고객의 요구보다 한 발 빠르게. 새로운 식자재 문화 창조. 식자재에 관한 모든 서비스가 원스톱으로 제공되는 공간. 어디? 식자재 대혁명. 식자재 마트 왕마트. 서산 자릉삼거리 이마트 맞은편에 있습니다.